종로구 기호 12번 백병찬입니다. 우리나라는 헌정 72년 동안 민주주의를 한 역사가 없습니다. 민주주의를 한 것이 아니라 대통령 지방자치, 국회의원 지방자치 의원들이 국민을 대신해서 위탁 민주주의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IT 강국, AI 인공지능 컴퓨터 시대에 맞도록 이제는 우리나라 정치자가 밝혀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주민센터 국민투표를 제가 연구했고 이것으로 저작권 등록을 받아서 정치 1번지 종로구의 12번 후보로 제가 출마하였습니다. 여러분, 제 말씀을 잘 들어주시면 민주주의가 200년, 300년쯤 앞당깁니다. 무슨 소리냐? 주민센터에 가셔서 지문인식기에 엄지손을 대면 저일 경우에 백병찬 이렇게 이름이 뜹니다. 그러면 음성이 나와요. 이번에 국회의원을 1번을 찍겠습니까? 2번을 찍겠습니까? 6번, 7번 해서 저는 12번입니다. 12번에 백병찬을 찍겠습니까? 할 때 꽉 눌러주시면 제가 국회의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의 선거 제도는 선거관리위원회부터 편파적이고 또 공무원은 민주주의 대통령이나 그 집권 여당의 치하의 인사권에서 이 발동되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 후보들은 괴로움을 많이 당합니다. 이번 제가 국회의원 출마하는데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이 선거법이 너무나 까다로운데 아무 법이 필요 없어요. 앞으로는 주민센터에 가서 엄지손을 누르고 1번을 누를 거냐 2번이냐 자기가 필요한 사람을 누르면 됩니다. 또 주민센터 국민투표법은 각종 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법을 만드느냐? 예를 들어서 많은 국민들은 지금 국회의원들이 서구 유럽처럼 월급 없이 봉사직으로 하는 걸 원합니다. 그런데 이대로 100년, 200년이 가도 국회의원들은 절대로 그거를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주민센터 국민투표로 1번 지방자치 폐지, 찬성이냐 반대냐 이렇게 묻는다면 국민들은 99% 이상 지방자치 없애라고 찬성을 주실 겁니다. 그리고 서구 유럽처럼 국회의원들이 200가지 특권을 누리고 많은 월급을 타며 18조라는 국가 재정을 아주 이 사람들이 망가뜨리고 있거든요. 그러나 이들은 황태자가 같기 때문에 절대로 국회의원들 스스로 월급을 받지 않겠다고 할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센터 국민투표로 국민의 뜻을 묻는 겁니다. 국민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국민들은 99% 국회의원은 월급 주지 말라고 찍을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50% 이상 지지를 받으면 국회의원 월급을 주지 않으면 됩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이렇게 저출산이 되는 이유는 교육의 문제입니다. 교육이 잘못돼서 한 사람만, 한 자녀만 기르려도 수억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젊은이들은 뭐라고?
여기서 이제 연설하자.
멀어가지고 말이 안 나와요.
자, 여기 다 옆에
안 나온다고?
말이 안 나와. 이게 거리가 멀어서.
자, 여기서 이제 폰만 잘하고 여기서 세종대왕 뒤로.
아, 그럼 다시 해야 되겠네.
아니, 그냥 가요. 연속으로, 연속으로 좋아. Long time.
아니, 우리는 유튜브 찍었으니까.
Long take 좋아. Long take 좋아. 끊지 말고 자연스럽고 좋아. 이게 자연스러워서 좋아.
여러분,
아, 자연스러워 좋아.
많은 국민들은 국회 월급 무보수를 주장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100년이 가더라도 국회의원들 스스로 월급을 받지 않겠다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센터 국민투표로 국민들에게 묻는다면 국민들께서는 90% 이상 국회의원들에게 월급을 주지 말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월급 안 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는 교육이 망가졌습니다. 왜? 독일처럼 한 가지만 잘하더라도 대학에 갈 수 있고 한 가지만 잘하더라도 박사 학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김연아 같은 경우에는 독일이라면 그냥 김연아에게 피겨 스케이팅 박사 학위를 줍니다. 그러나 한국은 김연아의 경우에 피겨 스케이팅 모르는 사람에게 4년을 대학에 가서 공부해야 되고, 그걸 모르는 자에게 대학원 3년 정도 해야 되고, 그걸 모르는 자에게 3년을 줘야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대한민국은 교육이 썩었습니다. 왜 불필요한 것을 가르쳐야 됩니까? 각자 목숨이 있습니다. 하늘 뿔이 있는 것이고 호랑이 사자도 뿔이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재능이 있으면 그 한 가지의 재능을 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 저의 공약 중에서 독일처럼 맞춤 교육, 재능 맞춤 교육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학생들도 자유롭고 학부모들도 자유롭고 청년들이 결혼할 것이고 결혼해서 육아하고 자식을 낳아야 우리 대한민국이 살게 됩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은 대한민국은 무슬림의 나라가 됩니다. 우리나라에 무슬림이 한 10만 이상 들어온 줄 알고 있는데 무슬림 남자 한 명에 10명씩 자식을 생산하는데 우리 한국은 2명에 한 명도 지금 생산을 않고 있어서 이대로 가다가는 한반도는 한국의 우리 것이 아니라 무슬림의 땅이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교육을 바꿔야 됩니다. 이 교육 바꾸는 것도 지금 썩은 교육 체제로는 안 바꿉니다. 이거를 주민센터 국민투표로 묻는다면 국민들께서는 이스라엘처럼 재능 맞춤 교육에 버튼을 눌러주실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바꾸면 됩니다. 이것이 세상 공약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